안녕하세요. 저희는 보듬이 팀입니다. 저희는 이제 캠페인 할 거예요. 와!
건강검진 전 이상을 건강검진 전 이상 금식을.
자, 이거는 객관식 문제예요. 1번은 6시간, 2번은 7시간, 3번은 8시간. 이 중에 골라주시면 돼요.
네, 검진하기 전에.
몇 시간 검진 걸렸어요?
하루를 그거 해야 되죠.
한 오전까지 하면 오전나 하면 되지.
8시간 해야 되겠다.
8시간?
안 그러면
<laughs> 바로 맞히시네, 어르신들이.
아니 건강검진 하면 그 전에 아마 저녁 10시부터 안 먹잖아.
그쵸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그게 이제 시간이 8시간으로 정해져 있어요.
그래 저녁
뭐가 나올까?
뭐가 나올까?
아, 꿀배지.
못 맞추면 맞출 때까지. 제가 읽어드릴게요. 자, 치매 초기 사업의 대상자는 만 65세 이상의 노인이다. OX 중에 하나만 골라주시면 돼요.
어디?
O? 정답은 X입니다.
아니, 초기 대상자가?
아, 이게, 네, 대상자가 만 60세 이상이에요. 그래가지고 좀 아쉬우니까 한 문제만. 건강검진 대상자는 만 18세부터이다.
아니지.
OX 중에 답은 뭘까요?
X지.